알렉스! 해내실 줄 믿고 있었습니다.
두 번 죽이지 못해서 아쉽지만
고생하셨습니다.
임무 완수를 축하한다. 함께 축배라도 들고 싶지만 아쉽게도 잠시 미뤄야겠네. 하디르와 새 친구들이 포착됐어.
어디서?
차근차근해.
한 패로 단정 짓진 말죠.
장군님 생각은 그거와는 달라.
노리스, 내가 말했잖아.
말해, 라스웰. 내가 하기 전에.
상부에서 파라의 무장단체를 테러 집단으로 지정했다.
저게 무슨 소린지 좀 해석해 주실래요?
명단에 올린 거지.
무슨 명단?
해외 테러 단체 명단. 해병대에 네 단체를 적으로 간주하라고 이미 지시했다.
네? 아군 아니었습니까?
이제 아니야.
농담도 좀 적당히 하시죠, 대령님.
입 닥쳐.
저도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케이트, 그들에겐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젠 나도 어쩔 도리가 없어.
아, 방법이 있을 겁니다.
누가 아군인지는 제가 정하겠습니다.
알렉스, 하지마.
우르지크스탄으로 돌아가서 파라와 함께하겠습니다.
그건 불법 행위다.
우리가 하는 짓 중에 불법 아닌 게 있습니까?
말 잘하셨습니다. 저도 함께하죠.
고맙다.
고마워, 프라이스.
고마우긴 일러. 나옵니다.
알겠어.
일어나.
응, 응. 하디르, 맞아?
그래, 한번 보자. 독방에 들어간 지는 얼마나 됐어?
열흘.
아파 보여.
아무것도 못 먹었어.
파라!
괜찮아. 이 정도는.
우릴 왜 이렇게 같이 가뒀지?
날 설득할 생각이겠지.
난 죽어도 불지 않아.
안 돼, 하디르. 너라도 살아.
열쇠를 훔쳤어.
무슨 열쇠?
알게 될 거야. 여기 있어. 받아.
잡았어.
좋아. 숨겨둬. 여기로 바르코프가 온다. 그 메시지를 봤을 거야. 네가 가림 대장인 걸 알까?
알게 되겠지.
이것 봐라. 정말 눈물겹고 멋진데? 그만하길 원하면 빨리 말해. 창고로 데려가. 불게 만들어. 이건 내가 맡지. 열어. 즐거운 시간이었다면 정말 좋겠군. 두 번 다시 못 볼 테니. 닥치고 구석에 가서 서 있어. 구석으로 가. 당장! 움직이지 마. 혹시 탈출할 생각이었... 이쪽 보지 마, 파라. 움직이라고 할 때만 움직여. 함부로 이쪽 쳐다보지 말했듯이 함부로 이쪽 쳐다보지 마라. 내가 막 뒤로 돌라고! 방금 말한 대로 탈출하겠다는 생각 따윈 꿈도 꾸지 마! 지긋지긋하군. 닥치고 구석에 가서 서 있어. 혹시 탈출할 생각이었다면 접는 게 좋아. 날 봐라. 날 보라고! 이 거지 같은 나라는 푹푹 찌는 게 지옥 같다니까. 목마르지? 하, 마시고 싶나? 없네? <laughs> 물을 좀 가져다 주지. 열어! 따라와. 안으로. 앉아, 파라.
도망칠 곳은 없다, 파라. 아무도 구하러 오지 않아. 여기선 내가 신이다. 널 좀 더 편하게 해줄 수도 있어. 편하게. 이제 카림과 보내려고 한 메시지에 대해 풀어.
내가 대저를
말 조심해. 그 족같은 혀를 뽑아버리기 전에. 정신을 잃지 않아 오빠를 만나지. 마지막이다. 마실 물을 줄 거야. 숨 쉬어. 숨 쉬어, 파라. 해보라고. 하, 그렇지. 바로 그거야. 숨 좀 쉬어, 파라. 정신 차려! 오빠가 보고 싶지 않은 건가? 정신 차려. 다시! 자, 파라, 숨 쉬어야지! 숨 쉬지 않으면 기절할걸! 물 마시지 말고 숨 쉬란 말이다. 좋아. 그 정도면 됐어. 강하군, 파라. 버티다 보면 오빠를 볼 수도 있겠지. 다시 묻는다. 카림이 누구냐?
죽까.
입이 더러운 년이군. 데려와! 네 자매 한 명을 찾았지.
아무 말도 안 했어, 파라. 괜찮아, 아자데.
조용! 인연 목숨은 너한테 달렸어. 깨어있으면 인연은 살고 아니면 죽는다. 알겠어? 이번엔 좀 힘들 거야. 반대쪽이라고! 그쪽 아니야, 파라. 반대쪽 파라. 가만히 있어. 잘 버티네. 머리를 움직이려고. 움직이지 마. 그만해. 그만. 축하해, 파라. 목숨 하나 살렸군. 하... 이제 한번 말해보실까? 아님 여잔 죽어.
시키는 대로 다 했잖아.
아니, 사실대로 불라니까. 카림이 누구야?
여신아 처먹어, 이 개새끼야.
난 분명히 기회를 줬어. 이제 똑똑히 잘 봐.
안 돼, 제발.
저거 치워. 뭔 짓을 했는지 잘 봐. 응? 배고프겠구나, 파라. 응? 먹어. 어때? 어서. 장난인 것 같나? 어? 날 상대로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장난은 끝이다. 네 오빠가 열쇠를 훔쳤다. 어디에 뒀나?
열쇠를 잃어버렸나?
하나쯤 사라져도 대신할 건 있지.
뭘 여는 열쇠지?
네가 아주 잘난 줄 알지. 카림. 맞지? 그래, 처음부터 알고 있었어. 자, 네 오빠가 훔친 열쇠 어디 있어?
아자데한테 있었다.
거짓말. 그녀는 아주 꼼꼼히 수색했지. 이 나라는 테러범들의 소굴이지. 난 이 땅에 법과 질서를 확립하러 왔다. 테러범 따위에게 조국을 내줄 수는 없어. 러시아는 내가 지킨다. 닥쳐. 이 무슨 일이야? 전부 죽여! 창고에 가둬놓고 싸그리 태워버려! 구한 것 같아? 오히려 네가 죽인 거야, 파라 카림. 빨리 태우라고 했지! 다 태워버려!
이걸 쓰면 돼. 이걸 쓰자. 좋았어. 좋아. 돌. 좋아. 성공이다. 이걸로 올라갈 수 있겠어.
Очистить здание. Приказ генерала.
Это еще что? Какое-то движение. Крысы. Это место просто помойка.
조금만 기다려.
파라, 여기야!
자매들!
탈출했구나.
해낼 줄 알았어.
아, 고마워.
파라, 빨리! 안에 총이 있어! 고마워, 하디르. 바르코프가 아자드를 죽였어? 그래, 복수하자.
경비들이 돌아온다.
빨리 숨어! 계획은 전멸할 때까지 하나씩 노려! 다들 잘했다! 바르코프가 형제들을 창고에 가뒀어. 죽기 전에
알겠어.
죽여버려! 다들 용감히 잘해줬어. 최선을 다해야지! 고마워, 파라. 헬기다! 바르코프. 도망치다니! 바르코프 같은 인간 말종한테 뭘 바래! 늦기 전에 창고에 있는 형제들을 구해야 돼. 다들 따라와. 탑 꼭대기를 봐! 저격수야! 창고를 방어하고 있어! 포로들이 저기 있어! 빨리 가자! 파라를 따라가! 갈게! 러시아군 차량이야! 처리! 적을 발견했다! 보인다! 보인다! 이동한다! 돌아갔어! 저기 움직인다! 쓰레기통 뒤에! 보인다! 저쪽 상자 옆! 보인다! 조심해! 놈들은 로켓을 쏜다! 보인다! 저! 벽 옆에 적이다! 대장 조심해! 적을 발견했다! 이동해! 알았다! 지원군이다! 놈들을 쏴! 다시 말해! 상자 옆에 숨었다! 재장전한다! 보인다! 창고에 다 오간다! 보인다! 어머해! 저기 건물에 있다! 보인다!
적! 장벽 뒤에 적! 어머해! 알았다! 도로를 확인해! 안 보인다! 거기 있다! 거기 있다! 이동한다! 알았다! 수류탄 피해! 보인다! 건물 옆이다! 저격 잡아야 돼! 수류탄 투척! 동쪽이다! 도로 옆! 저격수 조심해! 적 보인다! 재장전! 적이다! 계단이다! 이동해! 알았다! 저격수 처리! 잘했다! 다시 말해! 이동해!
카림 지휘관이지?
내가 카림이다.
메시지를 받았다. 존 프라이스 중이다. 다른 포로들은
저기 앞쪽이야.
바짝 붙어. 모두 이동한다.
하디르! 하디르!
여긴 가스 공장이야. 이미 증거를 불태우고 있어.
포로들까지!
진입한다. 물러서! 물러서! 문을 날려버릴 거야. 가자! 그래! 포로들을 데리고 나간다.
안 돼! 잠겨있어!
나간다. 열어!
하디르! 하디르!
더 세게!
하디르, 이제 괜찮아.
어졌구나.
그래.
네가, 우리가
괜찮아지면 생존자들과 필요한 거 챙겨서 여길 뜨자.
북쪽으로 고속도로 피하고 브라보 육 코발트 사 얼마나 걸리나?
십 분 남았다.
음, 라자, 대기. 서둘러. 바르코프가 시체 거두러 오기 전에.
가서 대기해.
알아서 파라.
놈이 복수하려고 들 거야.
복수하는 건 우리야.
대비해야지.
북쪽도를 확보해뒀어. 안전하니까 그쪽에서 머물러.
고마워.
혁명은 이제 시작이야, 파라.
전쟁이 시작되는 거지.
어떤 상황이더라도 버텨. 브라보 육 이 분후 출발한다.
이십 년간의 내전.
아, 내전은 끔찍하지.
하딜은 뛰어난 병사야. 하디르가 어찌했건 상관없어. 가스가 러시아로 흘러갔다고.
알카탈라가 도와줬겠지.
하디르도 할 능력이 있어.
아디르한테 씌우는 거야? 응?
개인적으로는 아니야. 근데 일이 너무 커져버렸어. 방법은 두 가지야.
러시아에 알리는 거?
안 그러면 자기들이 만든 독가스를 마시겠지.
무고한 이들이 죽을 거야.
그것도 우리 측 요원 손에.
그냥 결론부터 말해봐.
뭘 할 생각이야?
음, 출장 가려고.
승인 없이?
그래.
누구랑?
옛 전우들.
그 하사는?
준비됐네.
진입은 도와줄게. 다음은 알아서 해. 현지 무기만 사용하고.
나한테 맡겨.